여러분 안녕하세요. 산나물약초버섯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붉은 서나물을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식물이 붉은 서나물입니다. 붉은 서나물도 있고 서나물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보이는 이 식물은 붉은 서나물입니다. 붉은 서나물을 보면은요, 잎 자루가 없이 바로 몸에서 잎이 바로 붙었습니다. 여기 잎자루가 전혀 없이 바로 몸에서 잎이 바로 붙었습니다. 이게 붉은 서나물입니다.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그리고 서나물은 이 가에 결각이 좀 심합니다. 여기가 이게 들어가고 나오고가 굉장히 심한데 얘는 그렇지 않아요. 이것이 붉은 서나물입니다. 붉은 서나물의 효능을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습진, 위장질환, 관절질환, 통풍, 이질, 변비, 치질, 복통, 어린 수는 나물이며 약성이 있는 약초나물입니다. 맛이 있으면 약간 쓴맛이 있어요. 독특한 향도 있고 씹는 맛은 좋습니다. 약간 쓴맛을 우려내고 드시면 맛이 좋은 약나물입니다. 무침, 된장국, 새콤달콤 양념, 고추장 양념에도 잘 어울립니다. 잎은 어긋났습니다. 잎은 어긋났고 잎자루가 없이 바로 몸에서 잎이 붙었다는 점과 그 다음에 요 결각이 이게 깊이 파인 거는 서나물이고 이렇게 깊지 않는 것은 붉은 서나물. 지금도 어린 요 윗부분은 나물로도 드실 수 있을 정도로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이 몸을 이렇게 잘라서 시간이 지나면은 약간 색이 검게 약간 검은색으로 변하는 게 특징입니다. 약성도 있고 나물 맛으로도 좋은 들나물, 붉은 서나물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붉은 서나물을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